2025년 더팩트 뮤직 어워드에서 김태연이 역사적인 순간을 만들어냈습니다. 트로트 가수로서 최초로 5관왕을 차지하며 그녀의 이름은 음악 역사에 길이 남을 것입니다. 김태연은 이제 막 20대 초반의 나이에 이룬 성과로 그녀는 역사상 가장 어린 트로트 가수로서 이와 같은 업적을 달성했습니다. 이번 어워드에서 그녀는 최고 트로트 아티스트, 올해의 앨범, 올해의 곡, 베스트 퍼포먼스 등 여러 주요 부문에서 수상을 하며 국내외 팬들의 뜨거운 사랑을 받았습니다. 김태연의 음악은 단순한 오락을 넘어서 깊은 감정과 이야기를 전달하는 매력이 있습니다. 그녀의 뛰어난 보컬 실력과 무대 매너는 많은 이들에게 감동을 주었고, 이번 수상은 그녀의 노력과 재능이 빛을 발한 결과라고 할 수 있습니다. 2025년 더팩트 뮤직 어워드는 단순한 시상식이 아닌 김태연이라는 아티스트의 새로운 출발을 알리는 이정표가 되었습니다. 앞으로 그녀가 어떤 음악을 선보일지 기대가 큽니다. 김태연, 앞으로의 행보에도 많은 응원 부탁드립니다. 김태연의 성공은 단순히 개인적인 업적에 그치지 않습니다. 그녀는 한국 트로트 음악의 새로운 가능성을 열어주는 상징적인 인물로 자리매김하고 있습니다. 전통적인 트로트의 이미지를 탈피하고 현대적인 감각을 더한 그녀의 음악은 젊은 세대와의 연결고리를 강화하고 있습니다. 그녀의 곡들은 소셜미디어를 통해 빠르게 퍼져나가며 다양한 세대의 팬들에게 사랑받고 있습니다. 특히 김태연은 틱톡과 인스타그램을 통해 팬들과 소통하며 음악 외에도 자신의 일상과 생각을 나누고 있습니다. 이런 소통 방식은 그녀의 매력을 더욱 부각시키고 팬들과의 유대감을 더욱 깊게 합니다. 앞으로의 도전과 목표. 김태연은 이번 수상을 계기로 더욱 다양한 음악적 시도를 할 계획입니다. 트로트를 더 많은 사람들에게 알리고 싶다는 그녀의 말처럼 한국 전통 음악을 현대적인 감각으로 재해석하는 작업에 힘쓰고 있습니다. 그녀는 새로운 장르와의 크로스오버를 통해 트로트를 대중 음악의 한 축으로 자리 잡게 할 꿈을 꾸고 있습니다. 또한 김태연은 국제적인 무대에서도 활발히 활동할 예정입니다. 해외 팬들과의 만남을 위해 글로벌 투어 계획을 세우고 있으며 이는 한국 트로트의 위상을 더욱 높일 기회가 될 것입니다. 그녀는 내 음악을 통해 다른 문화와 소통하고 싶다 고 밝히며 글로벌 아티스트로서의 목표를 확고히 하고 있습니다.